여러분, 저는 구독을 못합니다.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오늘은 정다혜 에고박스 151번째 시간입니다. 에고박스는요, 제가 시를 읽어드리고 시를 보고 제가 그렸던 그림을 이야기해드리고요. 이 에고박스 안에 준비된 미술 도구와 재료들로 창작 활동을 하는 미술 창작 퍼포먼스입니다. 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행복을 보았다입니다. 행복은 그림자처럼 그렇게 가까이, 정말 가까이 있었던가 보다. 끝없는 방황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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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 그 방황의 어느 중간쯤에서 갑자기 나는 행복을 보았다. 저기 저 태양은 참 멀리 있었지만 나의 그림자는 참 가까이 있었다. 행복은 그림자처럼 그렇게 가까이, 정말 가까이 있었던가 보다. 라는 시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에고가 길을 걷는데요. 마치 몰랐나 봐요. 여기 밑에 하트 길인지 몰랐나 봐요. 근데 하트를 딱 보고 아, 여기 있었네 라는 어리둥절한 <laughs> 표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에고 카드에 뭐라고 써져 있을까요? 카드에는 트로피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는 정말 이쁜 큐빅 스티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테이프 들어있습니다. 가위 들어있고요. 금색 골판지 들어있습니다. 와, 큐빅 스티커 들어있어요. 스티커가 진짜 이쁜데요. 짠, 예쁘죠? 큐빅 입체적으로 돼 있어요. 이걸로 트로피를 꾸미고 이걸로 트로피를 이렇게 붙이면 되겠어요. 그죠?
행복은 정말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행복을 찾으려고 이것저것 다니고 노력하고 찾고 했지만 알고 보니 가까이에 있었네요. 알고 보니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네요. 라는 시 아닐까요? <laughs> 제가 최근에 공감을 하는 게요. 아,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것 같아를 먼저 처음에 생각했었어요. 그때가 방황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내가 어떻게 하면 뭘 가지면 행복할 것 같다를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걸 가지면 행복할 것 같아. 나한테 좋은 집이 있으면 거기에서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아, 만약에 내가 정말 아름다운 미모를 가졌으면 행복할 것 같아. 그리고 누군가 정말 멋있는 백마탄 왕자님 같은 남자가 사랑해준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여러 가지를 많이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그게 저 사람 보면서 저 사람은 왠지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잠잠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 현재 있는 주변에 행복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방황기를 지나고 나니까 아, 이게 행복해 보이고, 아, 이게 행복이구나. 아, 내가 가졌던 것 중에 이게 행복이었구나. 한계가 보이니까 계속 보이는 거예요. 아, 나는 결국 행복한 사람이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행복한 일들에 집중을 하니까 계속 행복한 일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왜 그럴까요? <laughs> 왜 그럴까요? 이거 트로피를 그래서 저한테 선물을 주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트로피를 이게 민무늬 아예 얇은 <laughs> 트로피 형태를 가진 금 골판지입니다. 여기에다가 꾸며보겠습니다. 붙습니다. 이 큐빅이 진짜 이뻐요. 이 큐빅 스티커가 진짜, 진짜 이게 두껍습니다. 붙이면서도 기분이 좋아요. 이게 보석 같아서. 자, 붙이고 있습니다. 제가 느꼈던 거는 제가 나는 진짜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어느 순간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우울기를 넘으니까 갑자기 행복이, 아, 내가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나 행복한 사람이네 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며칠 동안. 근데 계속, 아, 내가 행복하구나. 아, 내가 어렸을 때 이 상황 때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 나 진짜 행복하다. 나 진짜 운 좋다 생각을 하니까 되게 웃음도 나게 되고, 그리고 약간 그냥 마음적으로도 되게 편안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행복 에너지, 그 에너지 있잖아요. 밝은 에너지가 전달이 된 건지 행복한 일들, 그리고 행복한 말들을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결국에 행복은 제 주변에 넘쳐났습니다. 제가 행복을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를 생각하느라 그 행복을 못 봤습니다. 이게 점점 붙여지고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이게 이 골판지로 평면 골판지랑 그리고 이 보석 스티커로 어떻게 트로피를, 처음엔 제가 만약에 어떻게 트로피를 이걸 어떻게 만들지? 뭐야, 트로피 이게 이걸 재료가 너무 부족하네 라고 느끼면 제가 이걸 만들 수는 없겠죠? 근데 아, 이걸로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이게 보석이 있으니까 정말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만드는 거겠죠? <laughs> 에고가 준비해서 만들어야 되긴 하지만요. 그래도 이렇게 보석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보석은 아니지만 하나하나씩 붙여서 저에게 선물로 주는 이 트로피 너무 예쁩니다. 이 트로피. 약간 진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에 달려가고 노력함에 있어서 지금 현재에 대한 만족을 안 하고 이렇게 감사함을, 지금 현재의 감사함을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고 달려가면 지금 현재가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제가 감사하게 된 계기는 내 시간이 너무 아깝다고, 현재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 현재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내가 10년 후에 내 지금의 모습을 봤을 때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중하게 생각해야지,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하니까 그냥 별게 다 그냥 감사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사소한 일도 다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길거리를 걸어다니는데 어떤 사람이 먼저 가시라고 <laughs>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아, 감사하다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네 생각을 하고 편의점에 딱 들어갔을 때 편의점 일하시는 분이 안녕하세요, 막 어서 오세요 하는 것조차 갑자기 또 감사하다. 2차적으로 감사하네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다, 기분 좋다. 그래서 웃으면서 그 편의점에 안에, 제가 이거 진짜 최근 경험담인데요. 웃으면서 그 편의점 안에서 너무 감사하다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삼각김밥이랑 막 여러 개 샀는데 사서 정말 항상 이렇게 인사 에너지 넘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니까 그분이 제가 갈 때마다 맛있는 걸 주시는 거예요. 그분이 신사역에 계시는 <laughs> 어떤 분이 있는데요. 근데 제가 그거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계속 주시는 거예요. 맛있는 거를. 제가 그게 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감사한 일이 계속 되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뜨겁습니다. 트로피입니다. 트로피. 보석이 너무나 많아요. 여기 좀만 달고 이제 너무 많기 때문에요. 다 달면 안 되고요. 좀만 달겠습니다, 저는. 이 스티커 너무 예뻐서 이거 이렇게만 달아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트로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트로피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트로피를 받아야 해요.
슝슝슝. 이 트로피를 받고서 더 좋은 일, 행복한 일, 그리고 한 번쯤, 아, 내가 너무 삶이 우울하다, 짜증났던 일 당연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냥 한 번쯤이라도, 아, 내가 과연 감사한 일이 무엇인가 하루만, 딱 하루만 내가 과연 뭐가 감사하지? 생각을 해보면 하나씩 보이면서 이게 계속 보일 거예요. 계속 보이고 나중에는 미리 보일 거예요. 미리 보인다는 게 <laughs> 그러니까 행복을, 아, 이게 행복한 일이구나, 바로 알아서 그 행복을 딱 잡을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트로피 선물입니다. 속은 없지만요. 그래도 여기 앞에는 밝아요. 오늘도 <laughs> 에고작가 정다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